오랜만이죠? 그동안 별일 없으셨나요? 저도 그럭저럭 잘 지냈는데 여태까지 건이의 속마음 보니까 맨날 집, 윌럽 카페밖에 안 나와서 얘는 무슨 밖에서 노는 법을 모르는 건가 싶더라고. <laughs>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의 컨셉은 바로 혼자서도 잘 놀러다니는 성수동 힙스터입니다. 성수하면 젊음과 유행의 동네잖아요. 그럼 그냥 나갈 수가 없겠죠. 빡빡 씻고 큰 바지, 타이트한 흰 티, 골지 양말, 뭔가 언밸런스한 목걸이까지 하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기획할 때 캠코더 감성으로 찍고 싶었어요. 그래서 렌탈샵에서 예약을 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크더라고. <laughs> 얼마나 크냐고요? 짜잔. <laughs> 건이의 속마음이 아니라 브이제이 특공대로 콘텐츠 이름을 바꿔야겠어요. 그래서 이 거대한 캠코더를 가지고 성수로 출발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제일 먼저 가보기로 한 곳은 디올이었어요. 사람들이 진짜 사진 많이 찍더라고요. 근데 들어가는 사람은 정작 없었습니다. 바로 그 옆에 시계탑도 포토존인 것 같아서 담아뒀습니다. 진짜 너무 더워서 일단 밥을 먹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성수에서 정말 유명한 햄버거집이 있는데 가까워서 바로 가봤습니다. 음, 닫았어. 괜찮습니다. 성수의 맛집이 한두 곳도 아니고 맛있어 보이는 소바집이 있어서 바로 가볼게요. 응, 여기도 닫았어. 역시 힙스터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구나 싶어요. 성수동이 날 받아들여야지, 그죠? 하지만 난 죽지 않고 유명한 햄버거집으로 바로 가봅니다. 음, 닫았어. 아, 이때 진짜 멘탈이 다 털려서 카메라는 너무 무겁고 또 너무 더워가지고 땀이 막 그냥 비 오듯이 나오는데, 근데 이제 드디어 드디어 너무 와보고 싶었던 미트파이 집에 왔어요. 감성 좋죠? 눈물의 첫 성과를 내고 더 이상 걸을 용기가 안 나서 따릉이를 빌렸습니다. 줌감성 진짜 좋네요. 아, 여긴 추천받은 되게 예쁜 카페 겸 뭐 이것저것 파는 곳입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역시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봐요. 조그만 카메라도 될까 말까인데 전 지금 브이제이 특공대잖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포기했습니다. 길 가다 정말 감성 있는 슈퍼를 봤는데 보이시나요? 저 땡겨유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들어가 봤는데
뭔 촬영을 하러 다녀요? 여기보다는 길 건너가 더 촬영할 거 많지 않나? 그쪽 완전 번화가잖아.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별로 없어. 촬영할 거.
여긴 동네 슈퍼 사장님도 성수에 어디가 핫한지 알고 있네요. 그래서 바로 따릉이 반납하고 친구를 불러냈습니다. 성수동에서 일한 지 거진 한 이 년 정도 되는 친구인데 제가 자초지종을 말하니까 성수에서 오래 일하는 사람들만 아는 맛집으로 데려가 준대서 바로 따라갔습니다. 어, 피디 수첩 아니고요. 먹거리 엑스파일 아닙니다. <laughs> 다 허락받고 찍은 건데 앵글이나 화질이 좀 뭔가 불순하네요. 아무튼 백반을 시켰는데 뚝불이 나와서 바로 늦었습니다. 맛있네요. 보이세요? 성수는 로컬 맛집에도 사장님이 인스타에 그날 점심 메뉴를 매일 올려줍니다. 참 힙하죠? 그리고 바로 커피 집어넣으러 갔습니다. 원래는 꽃집이었대요. 그래서 이렇게 꽃이 많은데 어우 귀여워. 안녕? 꼬리 보이시나요? 아무튼 이건 쑥 무화과 파운드였던 것 같습니다. 비건이라서 시켜봤어요. 그거랑 아 두 개 때려놓고 나가려다가 고양이가 있더라고요. 너무 고맙다 얘들아. 바로 카페 이 차 뛰었습니다. 아까 그 친구가 일하는 곳인데 플랫 화이트 하나에 초코무스를 주문했어요. 소금을 주더라고요. 너무 조금 먹는 거 아니냐고? 죄송합니다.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감성 카페니까 디저트 먹어봐야죠. 그래야 영상이 답죠. 그리고 이제 성수를 벗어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곳으로 왔어요. 워커힐 가는 쪽에 광나루랑 아차산 사이에 있는 야구장이 있는 공원입니다. 여기가 view도 좋고 바람도 잘 불고 해가지고 아까 샀던 미트파이 먹으려고 해요.
여보세요?
형님, 바쁘십니까?
어이, 왜? 어, 아니, 아니, 뭐 지금 뭐 통화 가능한데? 지금?
아니, 저 우함사 콘텐츠 찍고 있는데
<laughs> 어.
브이로그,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네, 제가
아, 니꺼? 아, 아,
여태까지 브이로그 보니까
아이.
제가 계속 집이랑 막 그 카페 이런 데만 있었어가지고 하루, 하루 좀 날 잡고 좀 성수동 같은 데 좀 놀다 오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아, 진짜 성수동 좋지.
네, 그래서 하루 왼종일 놀다 왔거든요.
응. <laughs>
근데 그냥 그 뭔가 어, 그 어떤 쉼이라는 게 어, 우리한테 어떤 의미로 생각을 해야 되나?
에, 아이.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야, 내가 요즘 쉼을 잘 못 쉬는데 너한테 무엇을 얘기할 수 있을까? <laughs> 아, 쉼이란 뭘까에 대한 질문이 이렇게 들어왔어, 너에게?
그냥 내가 쉬었다는 게 그냥 집에서 폐인처럼 이렇게 <laughs> 들어가 있는 것도 쉬었, 쉼이지만
응. 음,
잘 놀고 잘 쉬고 이런 것들이 사실 청년들한테 참 어렵잖아요.
음,
잘 시간이 생기면 놀지도 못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맞아.
우리들이 그냥 하나님 안에서 쉼이라는 걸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궁금해가지고요.
음, 음, 음. 어, 나는 쉼에 대해서 생각할 때 진짜 우리 안에 그 쉼은 음, 이미 네, 너의 질문 속에서도 드러났듯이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단독적인 만남인 것 같아. 독대지, 하나님 앞에서. 근데 결국 그것들이 이루어지려면 결국 내 안에 어떤 분주하게 돌아가는 그 모든 활동들을 정지시키는 작업들이 필요한 것 같아.
음,
너 말대로 막 논다고 해서, 그리고 하염없이 또 잠을 잔다고 해서 그런 것들이 또 풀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 모든 상태를 드러내고 내 밑바닥을 다 드러내고 그 안에서 또 주님을 만날 때 채워지는 위로와 평안들이 있지 않나. 어, 또 이 세상에서 주어지는 어떤 맛있는 걸 먹는 거, 좋은 친구들을 만나는 것, 어, 그것 또한 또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일반 은총 속에 나는 쉼이라 생각하고, 또 그것을 막 끊어내고 나는 골방에 틀어박혀서 기도만 하고 말씀만 본다, 이건 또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두 개가 동시에 같이 흘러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영적으로 또 엄청 또 하나님 앞에서 또 여러 가지를 얻는 시간들, 그거에 비례하게 또 세상에 또 좋은 것들을 또 같이 음미하는 예.
음.
근데 본질적으로 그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섰을 때 이 세상의 것들도 되게 아름답게 또 우리가 바라볼 수 있고 또 흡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
음.
근데 이 중심이 바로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보이는 것들에 대한 쾌락과 그 안에서만 쉼을 찾으려고 한다면 음, 우리는 알지, 우리들의 상태에 대해서 사실은.
음.
어, 우리 영적인 이 존재이기 때문에 어, 별로 깊지가 않네. 마음에 안정이 없네. 그런 것들을 금방 눈치채지.
음.
어. 아무튼 뭐 엄청 힘든 건 아니지 요즘에.
예, 예, 뭐.
어, 그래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거.
어, 같이 만나서 밥이나 먹어.
네.
어이.
네.
응?